대방광불화엄경 강설 제30권 25 10 회향품 8 실천암타 한영 무비스님 강설. 서문. 우리가 닦은 선근을 진여처럼 회향합시다. 진여가 무엇입니까? 진여 10가지 덕을 비유로 들어 보살이 선근 회향을 밝혔습니다. 비유컨대 진여를 능히 측량할 수 없듯이 선근의 회향도 그와 같아서 허공계와 평등한 온 중생의 마음을 다해도 측량할 수가 없느니라. 비유컨대 진여가 모든 것에 충만하듯이 선근의 회향도 그와 같아서 한 찰나에 법계에 두루하느니라. 비유컨대 진여가 항상 있어서 다함이 없듯이 선근의 회향도 그와 같아서 구경에 다함이 없느니라. 비유컨대 진여가 비교하여 상대할 수 없듯이 선근의 회향도 그와 같아서 모든 불법에 널리 원만하여 비교하여 상대할 수가 없느니라. 비유컨대 진여의 자체 성품이 견고하듯이 선근의 회향도 그와 같아서 자체 성품이 견고하여 모든 번뇌로 저해할 수 없느니라. 비유컨대 진여를 파괴할 수 없듯이 선근의 회향도 그와 같아서 일체 중생이 능히 깨뜨리지 못하느니라. 비유컨대 진여가 밝게 비추는 것으로서 본체를 삼듯이 선근의 회향도 그와 같아서 널리 밝게 비춤으로 성품을 삼느니라. 비유컨대 진여가 있지 않는 데가 없듯이 선근의 회향도 그와 같아서 모든 처소에 있지 않는 데가 없느니라. 비유컨대 진여가 온갖 시간에 두루하였듯이 선근의 회향도 그와 같아서 온갖 시간에 두루하였느니라. 비유컨대 진여의 성품이 항상 청정하듯이 선근의 회향도 그와 같아서 세간에 있음에 자체가 항상 청정하니라 라고 하였습니다. 진여의 청정성은 수많은 성질 중에 가장 뛰어난 성질입니다. 보살의 선근 회향도 세간에 머물면서 청정하고 수승함을 밝게 드러냅니다. 선근보다 청정하고 수승한 것이 또 있겠습니까? 그러므로 불법은 요익중생하는 선근회향으로 최종 목적을 삼으며 불법의 분명한 큰 뜻과 그 종지를 삼습니다. 2015년 7월 1일 신라 함종찰 금정산 범어사 여천무비.
금강당 보살이 10가지 회향을 설하다. 제8 진여상 회향. 선근을 샀다. 불자들이여, 무엇을 보살마살의 진여의 모양인 회향이라 하는가? 불자들이여, 이 보살마살이 바른 생각이 분명하여 그 마음이 견고하게 머물며 미혹을 멀리 떠나서 집중하는 마음으로 수행하며 깊은 마음이 동요하지 않아 무너지지 않는 업을 이루느니라. 일체 지혜에 나아가 끝까지 퇴전하지 않으며 대성을 구하되 용맹하여 두려움이 없으며 여러가지 덕의 근본을 심어 세간을 두루 편안케 하며 수승한 선근을 내고 희고 깨끗한 법을 닦으며 대비가 정장하여 마음의 보배를 성취하느니라. 항상 부처님을 생각하고 바른 법을 보호하며 보살의 도에 신심이 견고하며 한량없이 청정하고 미묘한 선근을 성취하며 모든 공덕과 지혜를 부지런히 닦으며 잘 다스리는 스승이 되어 여러 선한 법을 내게 하며 지혜와 방편으로 회향하느니라. 선근을 관찰하다. 보살이 그때 있는 선근이 한량없고 거짓없음을 지혜의 눈으로 널리 관찰하느니라. 그 모든 선근을 닦을 때 보조적인 조건을 구하거나 도구를 마련하거나 깨끗하게 다스리거나 나아가 들어가거나 전력하여 힘쓰거나 형을 일으키거나 분명하게 통달하거나 자세하게 살피거나 열어 보이느니라. 이와 같은 모든 것에 갖가지 문과 갖가지 경계와 갖가지 모양과 갖가지 일과 갖가지 분위와 갖가지 행과 갖가지 이름과 갖가지 분별과 갖가지 출생과 갖가지 닦는 일이 있느니라. 그 가운데 있는 일체 선근은 모두 십력의 법에 나아가는 마음으로 건립된 것이며 다 일체 종지에 해양하는 것이어서 오직 하나요 둘이 없느니라. 보리에 회향하다. 모든 선근으로 이와 같이 회향하느니라. 이른바 원컨대 원만하여 걸림이 없는 몸으로 하는 업을 얻어 보살의 행을 닦아지다. 원컨대 청정하고 걸림이 없는 입으로 하는 업을 얻어 보살의 행을 닦아지다. 원컨대 걸림이 없는 뜻의 업을 성취하여 대성에 머물러지다라고 하느니라.
원컨대 원만하고 장애가 없는 마음을 얻어 일체 모든 보살의 행을 청정하게 닦아지더라고 하느니라. 원컨대 무량하고 강대한 보시할 마음을 내어 거지없는 일체 중생들에게 두루 공급하여지다라고 하느니라. 원컨대 모든 법의 마음이 자재하여 큰 법의 지혜를 연설하되 장애할 이가 없어지다라고 하느니라. 원컨대 온갖 지혜로 이를 곳을 분명히 통달하고 보리심을 내어 세간을 두루 비추어지다라고 하느니라. 원컨대 삼세의 모든 부처님을 항상 바르게 기억하여 여래가 항상 앞에 계신 줄로 참되게 생각하여지다라고 하느니라. 원컨대 원만하게 더욱 나아가는 뜻에 머물러 모든 마군과 원수를 멀리 여의어지다라고 하느니라. 원컨대 부처님 십력의 지혜에 머물러서 중생을 두루 포섭하기를 쉬지 말아지다라고 하느니라. 원컨대 삼매를 얻어 여러 세계에 다니되 세간에 물들지 말아지다라고 하느니라. 원컨대 여러 세계에 있어도 고달프지 않으며 중생을 교화하되 항상 쉬지 말아지다라고 하느니라. 원컨대 한량없이 생각하는 지혜와 방편을 일으켜 보살의 부사한 도를 성취하여지다라고 하느니라. 원컨대 여러 지방에 미혹하지 않는 지혜를 얻어 모든 세간을 잘 분별하여지다라고 하느니라. 원컨대 자재하고 신통한 지혜와 힘을 얻어 잠깐 동안에 일체 국토를 모두 깨끗하게 장엄하여지다라고 하느니라. 원컨대 온갖 법의 성품에 두루 들어가 일체 세간이 모두 청정함을 보아지다라고 하느니라. 원컨대 차별이 없는 지혜를 일으켜 한 세계 중에서 일체 세계에 들어가지다라고 하느니라. 원컨대 온갖 세계 장엄하는 일로서 모든 것을 나타내 무량무변한 중생을 교화하여지다라고 하느니라. 원컨대 한 부처님 세계에서 거짓없는 법계를 나타내며 모든 부처님 세계에서도 그렇게 하여지다라고 하느니라. 원컨대 자재하고 큰 신통의 지혜를 얻어 모든 부처님 세계에 두루 나아가지다라고 하느니라. 중생에게 해양하다.
불자들이여, 보살마살이 모든 성근으로 일체 부처님의 국토를 장엄하기를 원하며 일체 세계에 두루하기를 원하며 지혜로 관찰함을 성취하기를 원하되 자기의 몸을 위하여 이와 같이 향하는 것처럼 이와 같이 일체 중생을 위하여서도 그렇게 하느니라. 이른바 원컨대 일체 중생의 모든 지옥과 축생과 염라왕의 갈래를 길이 여여지다라고 하느니라. 원컨대 일체 중생의 모든 장애되는 업을 멸하여지다라고 하느니라. 원컨대 일체 중생의 넓은 마음과 평등한 지혜를 얻어지다라고 하느니라. 원컨대 일체 중생이 원수거나 친한 이를 평등한 마음으로 섭수하여 모두 안락하고 지혜가 청정케 하여지다라고 하느니라. 원컨대 일체 중생이 지혜가 원만하여 청정한 광명이 널리 비치어지다라고 하느니라. 원컨대 일체 중생이 생각하는 지혜가 원만하여 진실한 이치를 알아지다라고 하느니라. 원컨대 일체 중생이 청정한 지락으로 보리를 구하여 무량한 지혜를 얻어지다라고 하느니라. 원컨대 일체 중생이 널리 편안하게 있을 곳을 나타내 보여지다라고 하느니라. 불자들이여, 보살마살이 항상 선량한 마음으로 이와 같이 회향하느니라. 일체 중생들로 하여금 청량한 구름을 만나 진리의 비를 내리게 하려는 연고며 일체 중생들로 하여금 복전이 수승한 경계를 항상 만나게 하려는 연고이니라. 일체 중생들로 하여금 보리심의 곧집에 잘 들어가서 스스로 보호하게 하려는 연고며 일체 중생들로 하여금 모든 번뇌를 떠나서 편안히 있게 하려는 연고이니라. 일체 중생들로 하여금 걸림없는 신통과 지혜를 얻게 하려는 연고며 일체 중생들로 하여금 자재한 몸을 얻어 널리 나타내게 하려는 연고이니라. 일체 중생들로 하여금 가장 수승한 일체 종지를 성취하고 이익을 널리 일으켜 헛되게 지나감이 없게 하려는 연고며 일체 중생들로 하여금 여러 중생을 널리 포섭하여 청정케 하려는 연고이니라. 일체 중생들로 하여금 모두 일체지혜를 끝까지 얻게 하려는 연고며 일체 중생들로 하여금 마음이 동요하지 않고 장애가 없게 하려는 연고이니라. 경계에 회향하다. 불자들이여, 보살마살이 사랑스러운 국토나 원림이나 초목이나 꽃이나 열매나 좋은 향이나 훌륭한 옷이나 보배나 재물이나 여러 장흥거리를 보느니라.
혹은 사랑스러운 동리나 성씨나 마을을 보거나 혹은 임금의 이득이 자재함을 보거나 혹은 머무는 곳에서 온갖 복잡한 데를 떠난 것을 보고 이러한 일을 다 보고 나서 방편과 지혜로서 부지런히 닦아서 한량없는 훌륭한 공덕을 내느니라. 모든 중생을 위하여 선량한 법을 부지런히 구하되 마음이 방일하지 아니하며 여러 선한 일을 널리 모아 큰 바다와 같이 하며 다함이 없는 선근으로 일체 중생을 두루 덮느니라. 모든 선한 법에 의지할 때가 되며 모든 선근을 방편으로 회향하되 분별이 없으며 한량없는 갖가지 선근을 열어 보이며 지혜로 항상 일체 중생을 관찰하느니라. 마음으로는 항상 선근의 경계를 생각하여 평등한 진여와 평등한 선근으로 중생에게 회향하기를 쉬지 아니하느니라. 보살이 이때 모든 선근을 이와 같이 회향하느니라. 이른바 원컨대 일체 중생이 모든 여래의 사랑스러운 견해를 얻어 법의 참성품을 보되 평등하고 평등하여 집착할 것 없이 원만하고 청정하여지다라고 하느니라. 원컨대 일체 중생의 모든 여래의 매우 사랑스러움을 보고 원만하게 공양하여지다라고 하느니라. 원컨대 일체 중생의 일체 모든 번뇌가 없고 사랑스러운 청정한 부처님의 세계에 왕생하여지다라고 하느니라. 원컨대 일체 중생의 모든 부처님의 사랑스러운 법을 보아지다라고 하느니라. 원컨대 일체 중생의 모든 보살의 사랑스러운 행을 항상 즐겁게 수호하여지다라고 하느니라. 원컨대 일체 중생이 선지식의 사랑스러운 눈을 얻어 막힘없이 보아지다라고 하느니라. 원컨대 일체 중생이 일체 사랑스러운 물건들을 항상 보되 어김이 없어지다라고 하느니라. 원컨대 일체 중생이 모든 사랑스러운 법을 정득하고 부지런히 수호하여지다라고 하느니라. 원컨대 일체 중생이 모든 부처님의 사랑스러운 법에서 깨끗한 광명을 얻어지다라고 하느니라. 원컨대 일체 중생의 모든 보살의 온갖 것을 버리는 사랑스러운 마음을 닦아지다라고 하느니라. 원컨대 일체 중생의 두려움 없음을 얻어 모든 사랑스러운 법을 연설하여지다라고 하느니라. 원컨대 일체 중생이 보살의 매우 사랑스러운 깊고 깊은 삼매를 얻어지다라고 하느니라. 원컨대 일체 중생의 모든 보살들의 매우 사랑스러운 다라니를 얻어지다라고 하느니라. 원컨대 일체 중생이 모든 보살들의 사랑스러운 잘 관찰하는 지혜를 얻어지다라고 하느니라. 원컨대 일체 중생이 보살이 매우 사랑스러운 자재한 신통을 나타내어지다라고 하느니라. 원컨대 일체 중생 모든 부처님의 대중 가운데서 사랑스러운 매우 깊고 묘한 법을 연설하여지다라고 하느니라. 원컨대 일체 중생이 방편으로서 매우 사랑스러운 차별한 글귀를 열어 보이고 연설하여지다라고 하느니라. 원컨대 일체 중생 매우 사랑스러운 평등한 대비심을 항상 내어지다라고 하느니라. 원컨대 일체 중생이 잠깐 잠깐마다 사랑스러운 큰 보리심을 내어 모든 근이 항상 환희하고 즐거워지다라고 하느니라. 원컨대 일체 중생이 일체 매우 사랑스러운 여래의 집에 들어가지다라고 하느니라. 원컨대 일체 중생이 사랑스러운 능히 조복하는 행을 얻어 중생을 조복하되 쉬지 말아지다라고 하느니라. 원컨대 일체 중생의 모든 보살들이 매우 사랑스러운 다함이 없는 변재를 얻어 법을 연설하여 지다라고 하느니라. 원컨대 일체 중생이 말할 수 없이 말할 수 없는 급 동안에 일체 사랑스러운 세계에 있으면서 중생을 교화하되 게으른 마음이 없어지다라고 하느니라. 원컨대 일체 중생이 한량없는 방편으로 매우 사랑스러운 모든 부처님의 법문에 널리 깨달아 들어가지다라고 하느니라. 원컨대 일체 중생이 사랑스러운 걸림없는 방편을 얻어 모든 법이 근본이 없음을 알아지다라고 하느니라. 원컨대 일체 중생이 사랑스러운 탐욕을 여인 경계를 얻어 모든 법이 필경에 둘이 없음을 알고 온갖 장애를 끊어지다라고 하느니라. 원컨대 일체 중생이 사랑스러운 탐욕을 여인 경계를 얻어 모든 법이 평등하고 진실함을 알아지다라고 하느니라. 원컨대 일체 중생이 모든 보살이 매우 사랑스러운 희롱거리가 아닌 법을 구족하게 이루어지다라고 하느니라. 원컨대 일체 중생이 금강장 같은 정진하는 마음을 얻어 사랑스러운 온갖 지혜의 길을 이루어지다라고 하느니라. 원컨대 일체 중생이 사랑스러운 걸림없는 선근을 갖춰 모든 번뇌와 원수를 굴복하여 지다라고 하느니라. 원컨대 일체 중생이 사랑스러운 온갖 지혜의 문을 얻어 널리 세간에서 정각을 이루어지다라고 하느니라. 회향의 이익.
불자들이여, 보살마살이 이와 같은 모든 선근을 닦을 때에 지혜의 광명을 얻어 선지식의 섭수하는 바가 되느니라. 여래 지혜의 태양이 그 마음을 밝게 비추어 어리석음의 어둠을 영원히 소멸하느니라. 바른 법을 부지런히 닦아 모든 지혜의 업에 들어가느니라. 지혜의 지혜를 잘 배우고 선근이 흘러 퍼져 법계에 충만하니라. 지혜로 회향하여 모든 보살의 선근의 근원까지 다하고 지혜로 큰 방편의 바다에 깊이 들어가 무량하고 강대한 선근을 성취하느니라. 상을 떠난 실제 회향. 불자들이여, 보살마살이 이런 선근으로 이와 같이 회향하느니라. 이른바 세간에 집착하지 않고 중생을 제하지 아니하며 그 마음이 청정하여 의지할 데가 없느니라. 모든 법을 바르게 생각하여 분별하는 소견을 여의며 모든 부처님의 자재하신 지혜를 버리지 않고 삼세일체 모든 부처님이 바르게 향하는 문을 어기지 않느니라. 일체 평등한 바른 법을 수순하고 여래의 진실한 모습을 파괴하지 않느니라. 삼세를 평등하게 관찰하며 중생에 대한 상이 없으며 부처님의 도를 잘 따르고 법을 잘 설하며 그 뜻을 깊이 아느니라. 가장 수승한 경지에 들어가며 진실한 법을 깨달아 지혜가 원만하고 믿음과 좋아하는 마음이 견고하니라.